딱 펼치지 못해, 팔을. 뭔가 휘어져 있어. 일단 태안망세 한번 시키고. <laughs> 자, 이렇게 눈도 찌를 수가 있고요. 본격적으로 게임 가보도록 할까요? 이제 여기서 엔터를 딱 치면은, 자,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뭐라 말하는 것 같은데? 닉네임 언급은 하지 마세요. 이분들 뭐라 말하는 것 같아, 지금. 괜찮으세요, 혹시? 많이 아프신 것 같은데, 어디. <laughs> 이 얼굴에 뭔가 반점 같은 게 나 있어. 그 다음 애들이, 네모나게 생겼죠? 네모나고 길쭉하게 생겼는데, 이렇게 파리를 딱 잡아서, 파리가 안 잡히냐, 왜? 아까 잡았는데? 약간 옆으로 가서, 옆으로 잡아야 되네? 나 자꾸 만다, 이거. 아니, 니 먹으면 안 돼. 가까이 대면은 입을 벌려. 자, 니 먹어라. 니는 파리 먹고. <laughs> 이거. 니 파리 먹고, 나는 사과 먹고. 안 돼. 먹고 싶지? 이거 먹고 싶지? 내가 먹을 거야. 너는 이거 먹어. 근데 이 게임이 좀 기분 나쁠 수가 있습니다. 아직 시작은 안 했는데 <laughs> 본격적으로 하면은 좀 기분이 안 좋을 수가 있어요. 약간 잔인하다고 해야 될까? 잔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잔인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뒤로 가기 꼭 눌려주세요. 자, 먹고. 자, 이 손 예쁘다. 손금이 안 보여. 손금이 안 보여. 자, <laughs> 시작됐죠? 시작됐습니다. 내가 이걸 말한 거야. 자, 좀 잔인할 수 있어요. 자, 너의 가슴을 보여라. 나도 가슴을 보여줄게. 우리는 뻥 뚫려 있다. 혹시 이거 먹을래? 이건 먹지 않구나. 자, 이거 먹어라. 이거 뭐야 근데 이거? 심장이야? 니 먹으면 안 돼. 니 거잖아 이거. 아니, 니 거니까 니가 먹어야 되나? 니가 먹을래? 안 돼, 안 돼. 내가 먹을까? 그래, 친구를 위해서 양보하자. 친구 거, 내 거는 친구 주고. 자, 먹었으니까 니도 내놔야지. 이 심장인 것 같기도 한데. 나도 먹고. 근데 뭐가 깎이고 있어, 지금. 체력바가 깎이고 있는 것 같은데, 먹을수록.
아, 이거 파리가 안 짚어져. 근데 파리 짚어서 먹고 싶은데. 이거 내가 먹어볼 거야, 이제. 네가 먹을 거야? 아니야, 내가 먹을 거야. 포도 먹어, 포도. 맛있는 거야. 근데 이게 체력바가 깎이고 있다는 거는 이것들이 다 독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먹으면은 조금씩 깎이잖아, 체력바가 지금. 오른쪽에 있는 거, 왼쪽에 있는 거. 이게 제가 조종하는 캐릭터의 체력바고요. 이건 오른쪽에 있는 애의 체력바죠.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여기 찢으면은 여기, 씨. 뭔가 되게 기분 나쁜데요. 되게 잔인해요. 자, 내 심장을 느껴봐. 심장이 없지만 이제. 이거 뭐야, 이거. 이거는 콩팥 같은데? <laughs> 아, 콩팥 먹을래? 콩팥. 자, 아, <laughs> 나 이래서 내가 잔인하다고 했잖아요. 너무 잔인한 게임이에요. 잔인한 게임이에요. 잔인한 게임. 참고로 이거 먹을 수 있어. 아, 이거 양들의 침묵에서 나왔던 장면인데, 양들의 침묵에서 이렇게 머리 먹거든. 아, 뚜껑 열어서. 여기 또, <laughs> 근데 이 정도는 19금 안 걸어도 돼. 이건 먹지 못해. 이것도 먹었으면 좋겠는데. 자, 힘드니까 너 하나, 나 하나. 나는 큰 거, 나는 큰 거 먹을 거야. 나는 큰 거 먹고, 유튜브 올릴 때 모자이크 해달라고요? 모자이크 할 정도는 아닌데. <laughs> 제가 이거보다 더 괴상한 게임도 해봤잖아. 자, 포도 많이 먹어라. 근데 되게 잔인한 게임이죠. 근데 이거 좀 생각을 해볼, 아닌가? 아, 이게 뭐야 이건 또. 나 위인 거 같은데? 이 게임의 제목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이 게임의 제목, 굶주림, 기아의 라는 게임이죠. 이 게임의 제목에 집중을 해서 게임을 플레이해야 돼요. 이분들이 이걸 먹고 있는데 체력이 줄고 있다는 거는 뭔가 굉장히 안 좋은 것 같은데, 일단 체력을 다 줄여볼까요? 일단 다 먹자. 다 먹어, 다 먹어. 단순히 잔인하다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아, 잔인하지 당연히. <laughs> 잔인한데 좀 뭔가 의미를 한번 우리 생각해 봐야 돼요. 그러면서 먹고 있죠. 근데 뭐야 그게 원샷이 뭐야. 일단 계속 게임 플레이를 합시다.
근데 좀 잔인하긴 하다. 빨리 먹어, 빨리. 떨어뜨릴 수도 있네. 던질 수도 있어. 오, 물리 엔진 좋고요. 물리 엔진이라고 해야 되나? 자, 마지막 한 입을 먹으면은 어떻게 될까요? 자, 마지막 이 한 조각. 안 돼, 먹으면 안 돼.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깜짝이야. 끝났구나. 아, 체력이 다 까이면 끝나는데 이게 뭐가 또 나왔네? 또 다 떼지네, 이거. 자, 인사. 자, 이런 게임이었는데요. 굉장히 좀 게임이 잔인하죠? 잔인하고 뭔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이 게임의 제목, 기아의 굶주림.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체력이 다 주니까 게임이 끝나네. 왜 이런 게임을 만들었을까? 단순히 역겨우라고? 전 아닌 것 같아. 근데 솔직히 생각이 들지 않아. 어떤 의미가 있는지. 빠르게 다음 게임으로 넘어갑시다. 좀 잔인한 게임이었죠.